그러니까 이제 이거 안 뜯었다.
돌려, 돌려, 오빠. 이렇게. 어, 그치.
그런 것 같은데?
왜 안 거야? 이걸로 다시 해볼래.
살살 먹어, 살살.
살살? 맛있네.
깨물지 말고.
때문에 말고.
이게 아닌데.
오빠 왜 그걸 잘해? 맛있는데?
응, 이거
다시 도전. 왜 안 되지? 오, 그래, 이거지. 왜 난 안 될까? 먹방 해야겠네. 찍어 먹는
그냥 깨물어.
아, 카레 같아.
어디 같잖아.
맛있어. 오빠 이거 한번 찍어 먹어. 이거보다 훨씬 맛있어. 어때?
음.
잘 어울린다.
그냥 밥은 약간 말아 먹으면 맛있겠다.
그러니까 그렇지.
음.
뭐 먹을까? 회다. 이게 더 맛있어.
음.
하나 이거 하나 먹을래?
이거 이거 먹어. 하나 먹어.
이건 뭔가 너무 치즈가 세.
마지막으로 먹어야겠다. 마지막으로. 안 먹었어.
더 달라 이거.
근데 이거. 저희 밥이요. 두 명, 저희 다 밥 하나씩 더 먹을 수 있어요. 네. 근데
여기다. 빨리 먹어 치워야겠어. 맛있어. 음. 감사합니다. 어때?
음.
맛이 없을 수가 없잖아.
음.
음. 빵을 이렇게 하네.
음. 약간 요즘 음.
나는 이렇게 하고 이렇게 주고 빵 옆으로 주네.
아, 고기부터 먹고?
음, 그러네. 약간 스킬이 필요한 건가 보다. 음.
이거
음, 나 이제 알겠어.
응, 어때? 응, 응, 이렇게 먹어. 이제 거의 다 그렇게만 먹었어.
오빠 나 왜 이렇게 배부르?
배부르면 하지.
봐봐. 한 입에 다 먹는다.
진짜 여기. 응. 쫄면이 있으면 잘 어울리는데.
원래 돈까스는 잘 어울리잖아. 그니까요. 비행기가 지금 딱 날아가주면 좋을 텐데.
네. 아니, 아직 은진이가 근데 늦은 시간이 아니, 아니죠.
감사합니다.
이거 지금 시원.
와우.
됐어?
와, 진짜 오랜만이다.
근데 오랜만이네. 응, 먹어봐. 응, 진짜 먹어. 원래 콩국수가 김치랑 먹는 거야? 음, 김치가.
아우, 맛있다. 진짜 맛있다.
음, 맛있네. 음.
내가 지나가는 차 대충 가격 맞춰볼게.
어.
맞나 봐봐.
어, 천장이 낮을수록 비싸.
자, 이거, 이거.
어.
저거 색깔 예쁘다.
그럼 거의 진짜 다, 왜?
어? 방금 뭐야?
못 봤어.
<laughs> 이따만한 뭐가 오빠 여기에 딱 붙었다 떨어졌어. 사천이백.
아, 저 이게, 저거 거의 한 구천만 원.
<gasps> 진짜?
팔천에서 구천.
오빠 빵 엄청 많은데?
맞네.
오빠가 먹고 싶은 빵 골라봐. <laughs> 이거? 어, 이거 맛있겠다. 오빠 이거 먹자, 우리. 오빠 먹고 싶은 거 골라 이런 다음에 이거 먹자.
<laughs> 이미 얘기했잖아. 크로상?
어, 하나는 진짜 오빠 먹고 싶은 거다.
이거?
어.
그러니까. 이거랑 너무 차이 나는 거 아니야?
쿠키래.
두께가?
근데 빵이 되게 조그맣다. 그치? 막 오빠가 좋아하는 게 있진 않네.
그러네.
오빠 스타일은 차라리 이쪽? 차라리 크로아상 두 개 먹을래? 그래도 돼. 이것도 맛있을 것 같아. 너무 똑같나?
그래도 계란이 내가 아직 내가 결정하는 거야.
아. <laughs> 오빠 케이크도 있어.
<laughs>
아니면 이거?
뭐야?
아니면 근데 밑에는 그래도 바람이 좀 불어.
진짜 덥겠다.
어, 이거 완전 썸네일 아니야?
음.
그치?
응, 일단 먹어. 음. 어때?
맛있어.
그러나?
응. 일어나. 일어나.
음, 그러나? 응.
와, 엄청 달다.
음, 내가 밑에 이걸로 먹어. 아, 음.
조금 이따 다시 저기로 가자.
음, 그래?
여기 오래 못 있겠어.
막, 강원도는 온, 온 느낌이야.
응.
view가.
이거.
뭔가 조금 떨어졌다.
끝이 없다, 진짜. 다음에 여기 가보자, 옆에 뭐야. 아까 말했던 거 뭐였지? 원래 내 그 전에 내가 얘기했던 거.
스타, 스테이시?
음. 거기도 있고, 또 있었잖아, 요 앞에도.
왜? 여기. 근데 초코를 보면 어떻게 안 먹을 수가 있어?
맞아.
초코한테 손이 먼저 가잖아.
근데 이따 먹어봐.
응?
이따 먹어.
빵 먼저 먹어봐.
나는 이런 거 진짜 거의 안 먹어봐갖고, 이런 빵
별로 안 달 것 같아. 네?
모르겠어. 초코 때문에 그런 거야.
이게 너무 세서?
초코 먹고 이거 먹고 먹으니까. <laughs> 아, 근데 담백한 거 같아, 확실한 거. 빵을 쏙쏙. 이렇게 어렵진 않은데.
나 너무 뻑뻑해, 이거 둘 다.
근데 여기는 그것처럼 사람이 많은 거 아니다. 그치?
응, 맞아.
이 카페를 진짜 크게도 잘.
쟤는 새끼인가 봐. 얼굴이 조그만해. 쟤는 왜 가만히 있지?